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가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아멘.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는, 어, 홍해를 건너 이제 삼 일 길을 걸었다. 삼 일 길. 하루 이틀 삼 일 길을 걷고 보니 사람들이 목이 말라 물이 없어 물을 좀 달라고 백성들이 모세에게 그런 얘기를 했겠지요. 그러니까 앞장서 가던 이 보초병들이 먼저 가서 어, 물이 있는 오아시스 같은 곳에 물을 퍽퍽 마셨더니 이들이 물을 먹었는데 그 물이 너무 써서 마시지 못하겠다. 물이 쓰다고 하는 것은 마실 수가 없는 물이기도 하고 또 요사이 말하면 뭐 쑥을 즙을 내어서 마실 때 쓴 것처럼 뭐 이분들도 처음에는 뭐 그냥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먹고 나니 막 설사도 나고 떼굴떼굴 구불고 이 초병들이 가-, 앞장서 가던 사람들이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삼 일 전에는 홍해가 갈라졌고 그리고 죽음에서 새로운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방 일어난 마음의 이야기가 뭐냐? 이십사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했더라. 그렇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했더라. 여러분, 성경에 우리는 이 이야기를 좀 세밀하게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가는 길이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망했다. 그 말은 처음에 아니요. 모세에게 원망했다. 사람은 누가 원망을 하느냐? 백성들이 했어요. 그 대상이 누구냐? 지도자예요. 우리의 눈앞에 보여지는 지도자.
실제적으로 우리 성경에 기록하려면 이렇게 기록해야 돼요. 백성이 하나님께 원망하여 이르되, 이렇게 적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게 적지 않아서요. 지도자에게 원망했더라. 그래서 뭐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목적, 우리에게 마실 것을 달라. 여러분, 물은 지도자가 주는 게 아니잖아요. 물은 사람이 만들어서 줄 수가 없잖아요. 땅 속에 있는 물을 캐서 아니면 뭐 분수를 뽑아 올리든지 그렇게 해서라도 이 물을 마셔야 되는데, 이 물을 마실 수 있는 상황은 그냥 눈에 보여지는 현실이요. 저희들도 막상 요 마라라고 하는 요 지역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뭐 그때는 요사이는 뭐 조금 새롭게 뭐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때는 우물 하나, 아무것도 없는 우물 하나 그밖에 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이게 쓴물이다, 가이드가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무슨 쓴물이 났냐? 온 지방에는, 지역에는 다 사막이고, 그런데 그 구멍이 하나 뻥 뚫려져 있는 우리로 우물같이 되어 있는 그곳이 쓴물이다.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하루 이틀 삼 일을 걸어가고 있는 땅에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지도자를 원망하고 우리에게 마실 물을 달라. 그러니까 지도자는 사실상 자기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상황이라 그러면 자, 이거 있다, 이거 먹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라. 부르짖었더라. 여기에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냥 너희들이 먹을 것 하나님 주십시오, 우리에게 물이 없습니다, 이 말이 아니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한다. 다시 말해 그 단순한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이 백성들이 홍해 건너왔던 그 잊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물이 없다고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 새로 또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이 홍해 건넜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마음의 감동이요. 왜 감동이냐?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할 때 제일 먼저 언급했던 게 뭐냐? 홍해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기적 같은 일이 나에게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았으면 그 사람들 만나면 제일 먼저 이야기해요. 난 지금 살았다. 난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기적을 베풀어 주셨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제일 먼저 정말로 죽음의 위기에서 온 민족이 말살하고 애굽의 군대에서 수장이 되고 애굽의 군대에서 다 죽어야 될 그 자리에 하나님 놀라운 홍해를 딱 갈라놓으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그들 막 춤을 추고 기뻐하고 막 장구치고 감사하고 그랬잖아요. 그 기간이 삼 일이에요. 그 기간 삼 일. 작심삼일처럼 삼 일이 딱 지나가고 나니까 이제 물이 없어서 원망을 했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한 나무. 오늘 중점적으로 생각할 내용은 이 나무입니다. 여러분, 이런 나무는 우리가 뭐 그냥 말하면 지나가다가 나무 있으면 나무 가지를 뚝 꺾어가지고 던질 수도 있는 거예요. 흔한 나무예요. 흔한 나무인데 이 나무가 어떤 나무냐 하면 나무의 열매, 나무의 열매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그걸 요사이 뭐 우리는 막 아카시아 나무, 뭐 소나무, 뭐 이런 종류의 나무인데 그때 거기에 있는 그 나무가 나무의 열매예요. 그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무의 열매를 모세를 통하여 꺾어서 그 물이 있는 이곳에 던져라. 그러면 성경이 뭐라고 했습니까? 물이 달게 되었더라. 이미 던지자마자 달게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이 나무는 오늘날 우리는 뭐로 의미하느냐? 십자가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쓴물을 마시고 있는, 인생의 쓴 잔을 마시고 있는 백성들에게 십자가의 보혈의 나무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뿐만 아니라 오늘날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원의 기쁨을 감사하는, 우리의 인생의 쓴물이었던 이 어마어마한 사건 속에서도 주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뭘? 단물을 주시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처럼 쓴물이 변해서 단물이 되게 하셨다. 이 하나님의 놀라움이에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구약에만 있느냐? 아니다. 우리가 천당 가서도 이 나무의 능력이 있다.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제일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이 절. 자, 읽어봅니다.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뭐가? 생명수의 강이 길 가운데로 물이 철철 흘렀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그 나무가 나무의 열매요. 나무의 열매. 그 나무의 열매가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생명수 강가에 있는 생명나무예요. 우리가 주일날 불렀던 생명나무, 그 부를 때마다 막 힘차고 좋잖아요. 마찬가지로 좌우의 생명나무가 매달마다 열려지는 그 열매로 치료가 된다. 만국을 치료하는 열매다. 그러면 쓴물의 인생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인생의 단물을 낼 수 있는 인생이다. 그러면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의 몸이 깨지고 질병으로 아프고 어떨 때는 머리가 찌긋찌긋하고 막 등뼈가 아프고 온 몸이 막 쑤시더라도 우리는 무엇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로 우리가 죄 사함 받는 것도 감사하고 내 몸이 치료되는 것도 감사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시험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뭘 만들어가느냐? 사람의 인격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 고난이 왔다, 뭘 이겨내자 이게 아니고 고난과 역경과 힘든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부터 살았던 내 삶이 지금 잘 살고 있는가, 지금 현실 속에서 내가 어떤 모습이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격체를 만들어가는 이것이 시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하시면 또 그 길에 피할 길도 주신다. 잘 살아가다가도 힘든 일이 생기면 아이고 안 되겠네 라고 하면 하나님은 피할 길도 주신다. 그런데 그게 뭘 주셨느냐? 법도와 율례를 정했다. 사람이 정해준 게 아니요, 하나님이 정해 주셨던 법도와 율례를 가지고 하나님이 시험, 인격체를 만들어가는 거야. 자, 이십육 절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뭐냐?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열 가지의 재앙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을 치료하시는 분. 진정한 치료자가 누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쓴물이었던 우리가 이제 단물로 변했더라면, 그러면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그만큼 능력이 있다면 예수님에 대한 예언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슬쩍 지나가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다 라고 마음에 확신이 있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십삼 장 오 절 읽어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뭐? 나음을 받았느니라. 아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는 것도 감사하지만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치료하시는 여호와의 권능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는 어려움을 당하면 원망부터 합니다. 그런데 지도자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합니다. 기도는 모든 문제를 여는, 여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은 역경 가운데 성도들을 짓밟거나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악도 용서해 주시고 죄악도 기억지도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보혈 아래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도 하나님의 주시는 치료하시는 여호와의 손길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에도 힘들고 어렵고 쓴물과 같은 우리의 인생 밑바닥부터 엉금엉금 기어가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럴 때마다 지도자들의 기도를 통하여 십자가가 보여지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가 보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은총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치료하시는 여호와의 권능의 손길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사 하나님, 아픈 자들 정말 주님 주신 능력으로 치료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진정한 치료자이십니다. 우리의 마음도 치료하시고 우리의 육체도 치료하시고 우리 눈으로는 보이지 아니하지만 온 몸속에 있는 모든 기량들까지 다 다 치료하여 주셔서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역경 가운데 엉엉 울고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너는 못 살 놈이다, 너는 안 될 놈이다 하고 말씀하지 않고 우리를 버리지 않고 가슴에 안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던 주님, 내가 너를 치료해 주겠노라, 내가 너를 고쳐주겠노라고 하시던 그 말씀 내 마음에 간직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심장병, 우리의 뼈들, 또한 화상 입은 자들 각각 우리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암 투병 속에서도 치료받고 수술 후에도 하나님 건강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삶의 은총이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올리겠습니다.